요거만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나 너무 이기고 싶어. 일단 벤치에는 피카츄를 내고, 벤치에 찌리리공을 내고, 그 다음에 기본 전기 에너지를 피카츄한테 붙입니다. 그 다음에 피카츄의 퀵 어택! 그 다음에 피카츄의, 어 뭐야, 도망치기밖에 없어. 아, 성공은 공격 못하지? 아야, 십 데미지. 뭐 이거 또. 자, 찌리리공한테 제가 카드 붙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공격합니다. 모노도가 나왔네. 오, 이십 회복하네요. 아야. 자, 찌리, 자, 오, 보스의 지령을 사용하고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찌리리공한테 이걸 붙이고요. 본볼로 진화시키고, 그 다음에 퀵 어택 가야죠. 아, 아깝다. 오, 삼십 데미지.
뭘? 뭘?
어, 스케이트. 오, 이거 뭐야. 아, 잠깐, 뒤에들을 치나? 그 다음에 거기다 풀에너지까지? 아야. 근데 아, 일단 이브이를 내고요. 전기 에너지를 분볼한테 줍니다. 그 다음에 퀵 어택! 뿌세이!
난 준비 다 됐어. 왜 준비 안 됐어?
안돼, 피카츄. 그래서 바로 분볼 내보냅니다. 아, 근데 분볼을 내보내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자, 그럼 일단 하고요. 바로 갑니다. 이십 데미지짜리. 오케이. 오, 티라노. 티에르노구나. 아야. 자, 그러면 저는 티에르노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볼에 기술을 쓰고, 아, 낚시.
자, 일단 이기겠습니다. 이거 피카츄 벤치 내보내고 그 다음에 이걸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음료수를 사용하고 음료수를 사용하고요. 어, 라이츄 이거 엘레벨 필요한데 어. 그 다음에 저는 일단 존볼에 육십 데미지 공격! 저는 여기 뽑아보겠습니다. 아, 전개 에너지네. 깨비데리즈도 있고 찌리공을 내보내겠습니다. 다음에 피카츄한테 에너지 하나를 붙여주고 공격 들어갑니다. 바로 공격! 자, 이거 쉽겠는데? 잠깐만, 오히려 쉬울지도. 그냥 첫 번째로 공격하면 되잖아. 공격! 근데 마지막인 디에드가 어려워요. 전기에너지. 아, 모노도, 어, 모노도를 낸다고? 아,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곰볼한테 에너지 한 개를 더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어, 손편지는 쓸 필요 없고, 그냥 바로 한 방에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Win! Yes! 이겼다. 드디어 이겼습니다. 승리. 와. 오! 제발, 제발. 아, 제발! 첫 번째, 첫 번째 카드! 오, 레디바! 오, 나머지 두 개. 오, 하라르바랑 울먹이랑 폴리곤이. 볼트로스? 칼로만, 아, 아, 칼로만 해로도 뭐 최면 걸리니까 좋죠. 자, 그러면 여기서.